이 맵을 아, 물론 빛이 많아요. 빛이 많은 건 알겠는데 그거 있죠. 보통 밴 픽 할 때 내가 상대방 1pick을 집을 수 있을지 없을지 생각을 해보세요. 일단 지금 내 덱을 보고 내 덱을 한번 본 다음에 밴 픽을 할 때 상대방 덱을 한번 봐요. 그 다음에 내가 이거 말고 나한테 치명적인 거, 예를 들어 보젤린이 있으니까 로젠시를 먼저 밴한다던가. 아, 치팅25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쵸? 여기서 로젠시를 밴한다던가 했을 때 과연 상대가 1pick으로 에린을 집을까 생각을 해보세요. 집을까요? 저는 상대가 안 집을 것 같아요. 1pick 에린을. 카라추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상대가 저는 이걸 밴하잖아요. 만약에 에린 안 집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밴 픽을 할 때 제가 생각하는, 프라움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무지성 밴이 나올 때는 딱 하나예요. 4탱, 내가 디버프 덱인데 상대가 4탱이다? 무지성 로젠실 밴 이건 1pick. 이럴 땐 빼고는 저는 한번 고민을 해보고 밴 픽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로젠실을 밴하고선 3탱이잖아요. 3탱이어도, 아, 3탱이면 3탱이네. 3탱이면 차라리 주구라를 밴하던가, 주구라를 밴해서 탱 압박을 주던가. 네. 저는 솔직히 에린 밴보다는 탱, 그니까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3탱, 2탱 이런 사람들은 탱 밴에서 탱 짓고 힐 밴에서 힐 짓고 그냥 그 다음 딜러 밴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그러면은 상대의 밴 픽이 고정되거든요. 상대가 3탱인데 3탱의 장점이자 단점이 되는 거예요. 그 3탱이 탱 많아서 탱 집는 건 좋은데 3탱인 만큼 그만큼 딜러가 줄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3탱을 극대화하는 덱을 만나지 않는 이상은 이 로스터는 그렇게 막 엄청 좋다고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2탱에다가 서브탱을 쓰는 거예요. 2탱에다가 나중에 각성기 배려나면 각성기 배려해갖고 서브 3탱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 거지. 그래갖고 퓨어 3탱을 보통 안 씁니다. 차라리 얘를 딜러로 쓰는 거면 모르겠는데 얘도 사실 힐 당하면 죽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쓰는 겁니다. 그냥 단순 3탱은 되게 극대화를 잘 못합니다. 정말로 이렇게 카운터를 잘 쳐서 내가 좋은 쪽으로면 모르겠는데 굉장히 메리트가 적어요. 4탱도 마찬가지고. 그래갖고 없어지는 이유가 그겁니다. 아, 근데 물론 잘하는 사람은 4탱을 하든 3탱 하든 원더 찍는데 지장 1도 없습니다. 다 알아서 잘 찍습니다. 뭐래도 찍습니다. 원더는. 저도 무과금으로 원더 찍었잖아요. 그분들도 무과금하면 다 찍습니다. 그렇게 막 잘하시는 분들은. 근데 지금 저한테 이렇게 듣는 분들이나 골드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기왕이면은 자기가 최대한 극대화하는 걸로 해야지 편하게 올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그게 좋은 거지. <laughs> 저 날빌 잘하는 것도 맞습니다. 날빌이 어떻게 보면 잘하면 올라가기도 편한 것도 한데. 에린 밴하셨어요. 일단 볼게요. 에린 밴하셨고, 지금 일단 윈드송님도 보면은 하나, 투탱에 에린 밴. 이분은 에린이 정말 싫었나봐요. 이분도 굳이 에린 빨리 밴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debuffer 있으면 이분도 마찬가지로 로젠실 밴하는 것도 괜찮아요. 어차피 이분도 마찬가지로 제가 말했듯이 에린 선pick 받기 힘듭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특히 이 맵에서 에린 선pick 받았다가 틀디 1pick 받아도 얘는 그냥 탱입니다. 탱. 아, 찬영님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이제 저의 레온 약팔이가 지금 기승을 부립니다. 저도 오늘 캐주얼 돌렸는데 레온한테 죽었습니다. 이게 맞아요. 시계 뜨면 지옥인 것도 있고 네임밴이 밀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탱을 절대 못 보는데, 네. 아니 진짜 근데 좋아요. 지금 레온 팔기 딱 좋습니다. 지금 진짜 저 실제로도 레온이 변수도 많기 때문에 내가 좀 스펙이 낮거나 조금 뭔가 부족할 때는 레온으로 변수 창출이 기가 막힙니다. 좀 완전 추천합니다 진짜. 아, 난 좀 잘 모르겠어. 아, 어려워 이럴 때 그냥 레온이 팍 해갖고 세탁기 잘 돌리잖아요. 그냥 게임이 팍 뒤집어져요 진짜. 캐런으로 이렇게 세탁기 돌리면은. 죽으라 집으셨어요. 지금 이분도 되게 좀 아이러니한 픽인 게 뭐냐면은 3탱인데 탱을 먼저 집었어요. 이것도 되게 아이러니합니다. 이럴 거면 별로 3탱은 의미가 없죠. 아, 네인 좋아요. 네인 좋아요. 당연히 저 네인 되게 빨리 집니다. 저는 네인을 탱 뚫으려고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인을 굉장히 빨리 집어요. 네인을 활용할 수 있는 밴 픽을 선호하기 때문에 저는 이분도 이것도 좀 그렇게 썩 좋은 밴 픽은 아니에요. 3탱인데 탱도 밴 안 했는데 탱을 선으로 집는다? 하, 별로입니다. 별로. 아, 이거 이해는 하겠는데 이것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맵 한정으로는 적어도 젤다보다는 틀디가 우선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 어느 분이었지? 에리님. 이 맵 한정에서는 젤다보단 얘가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얘를 집으면 얘를 카운터 칠 수 있는 픽을 갖고 있어야 되고요, 당연히. 같이 틀디를 뽑던거나 이렇게 부활이 있는 캐릭이 있으면 오히려 더 수월하고요. 아니면은 벽 칠 수 있는 거. 왜냐면 얘가 진짜 얘 시계 돌면 진짜 골 때립니다. 제 결승전 보셨죠? 시계 도는 거. 상대방 멘탈 날라갑니다. 얘 시계 돌면. 진짜. 그러니까 특히 이 맵에서 시계 돌았으면은 지금 이 맵에 시계 돌았으면은 지금이님 저 찾아왔습니다. 이런 맵에서 시계 돌았으면. <laughs> 오셨네요. <laughs> 같이 집었고요. 그래서 이건 투탱이니까 집었죠. 투탱이니까 집으셨어요. 투탱이니까 집으셨고, 그렇죠. 이제 에린 집었으니까 탱하기 편한 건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충분히 집을 이유도 있고요. 제가, 감사합니다. 오징어를 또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여기서도 똑같이 이분도 지금 똑같은 마인드예요. 이거 틀디 시계를 안 당해본 사람이 이분들 시계 안 당해본 사람입니다. 지금 아직 고통을 잘 몰라요. 아직 고통을 모르니까 지금 틀디를 왜 살리는지 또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직접 밴했어야 됐죠, 당연히. 이 맵에선 진짜 얘 초절은 기본이고 절대 여기서 절대 오래 살려줄 픽이 아닙니다, 진짜. 이렇게. 노일 됐어요. 노일 만들었죠. 이분이 노일을 감수하면서까지 집는 틀디입니다. 이건 그럴 수 있어요. 저도 이런 식으로 집습니다. 힐러 그냥 갖다 버리고 틀디 집기도 해요. 같이 틀디 집었습니다. 개사기 맞죠? 맞습니다. 이제 로젠실이랑 얘 디버프가 있으니까 로젠실 밴하셨죠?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이분도 지금 밴 픽이 좀 안 좋은 게 지금 유리아를 왜 밴하죠? 차라리 로젠실이랑 에린을 밴하고 제 디버프를 가져가나 아니면 로젠실이랑 기자를 밴하거나 이게 낫습니다. 디버프 가져가는 그림이. 그 디버프로 상대방의 밴 픽을 못 찍게 하고 이런 식으로 카운터 치는 게 낫지. 유리아는 지금 잘 못 뽑아요. 이런 거 뽑으면은 어차피 근데 이분도 게임을 빨리 끝내려면 디버프를 뽑아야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디버프를 안 뽑으면은 게임이 오래 가요. 디버프를 뽑아야지 게임이 좀 줄어들지. 암살을 하겠다. 유리아는 암살이 안 되니까. 이거 육성입니까? 그러면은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아니지. 얘 인해 추절 못 봤잖아요. 힐러로 뽑으셨구나. 그러니까 마인드가 게임을 이기려면 패야지. 지금 맞을 생각하니까 지금 힐러를 뽑은 겁니다. 게임은 패야지, 패야지. 맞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 패야지. 그니까요. 지금, 이거는 일리 있는 괜찮아요. 요거에선 지금은 이제 얘를 밴할 만하기도 해요. 왜냐면 추절도, 여기서 근데 솔직히 RS 잡아서 추절 줘도 되긴 합니다. 링카 추절, 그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요것도 괜찮아요. 지금 턴밀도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유리아가 안 좋은, 정말 안 좋은 밴 픽인데, 이거 진짜.
지금 왜냐면 이게 내가 맞는 걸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맞는 걸 생각해요. 차라리 내가 일방적으로 패겠다는 마인드로 린을 짚고 얘를 밴 안 하고 얘를 짚잖아요? 그러면은 서로 이제 개판됩니다. 서로 패고 싶은 그런 픽이 돼버려요. 그러면 게임이 오래 안 가요. 서로 디버프 난사하고 이러면은 누군가 사기치거든. 그러면은 게임이 그렇게 오래 안 갑니다. 근데 이렇게 버티겠다는 놈이 있으면은 그럼 서로 지금 같이, 그쵸? 그럼 서로 지금 살짝 그랬을 때 솔직히 저라면 여기서 리안 안 뽑습니다. 리안 안 뽑아도 돼요. 물론 뽑으면 턴벨도 되고 좋긴 한데 전 패는 걸 선택할 것 같아요. 얘나 기자나. 얘를 패는 걸 선택하잖아요? 리아나 밴하면은 기자 뽑으면 돼요. 아니, 그 또 성향도 있는데 지금 여기서 그림을 보잖아요. 보세요. 여기서 만약에 린을 집어. 그래서 만약에 린을 집어. 왜냐면 린은 또 힐이 되잖아. 스킬 쓰면. 린을 집잖아요. 여기서 리아나를 밴하고 얘네 둘을 밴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만약에 살아있으면. 어차피 서브 힐 있죠. 근데 힐도 남았고 얘를 집어갖고 그냥 지금 얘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냥 박으세요. 그 각성기. 그래서 힐 밴 침묵 드르르 걸리면 그냥 게임 터지는 거 아닙니까? 얘 쉽사리 암살 못 옵니다. 그리고 어차피 살짝 뒤에 있다가 있으니까. 이거는 살짝 지금 패기에서 살짝 좀 밀려져. 상대방에서 양보했는데 나도 양보했습니다. 그런 느낌? 밴하죠. 지금 당연히 밴하죠. 인해 조절 2명에다가. 아, 초절 줬죠. 잠깐, 아까 초절. 아, 그쵸. 초절 가져갔어요. 아, 이거 이제는 뭐 밴할만 하죠. 엘라. 근데 잠깐만. 보젤엘라. 보젤? 뭐 보젤엘라 뭐 나쁘지 않습니다. 보젤 뽑고. 이러면은 사실 아레스도 5피까지 사는 것도 웃기에요, 진짜. 아레스도 좀 5피까지 사는 것도 좀 우습습니다. 이렇게 좋은 픽이 5피까지 남아있다니. 서로 5피까지 남아있네.